살 것 후회 없는 선택? 무공서. 야, 만다라 패키지 이건 무조건 사야 되는데 4,000 다이아?
나 여기서 화신 소환권, 고급 확정 화신 소환권, 영물 소환권, 고급 확정 영물 소환권.
등등등 나와요. 14개 다 깝시다. 몇 개나 나오나? 저런, 요만큼밖에 안 나왔다. 와, 많은데? 님들아, 오늘 치킨 이벤트 또 할 수 있겠는데요? 일단 이것도 받을게. 묘묘. 자몬다! 얘들아, 자몬다 나왔어! 자몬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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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! 자몬다! 오, 대박이야. 너무 가지고 싶어서 자몬다. 자몬다 짱이야, 나한테는 엄청. 자, 532장 깔 거예요. 532장 까는데 여기서 보라색 나오면 안 나올 확률 많아. <laughs> 50개 걸까? <laughs> 서로 희망적인 게 좋잖아. 어? 안 나오지 이러는데 모르는 거야, 그거는. 20마리? 그래, 알았어. 20마리로 합의 보자. 20마리. 이건 통 크게 20마리 걸게. 저번에 50마리 걸었는데 이번에는 20마리 걸게. 오늘 자몬다도 나왔겠다. 나 오늘 좀 괜찮은 것 같거든? 느낌이 나쁘지 않아. 자, 두근두근 하시죠. 먼저 화신 먼저 가도록 할게요. 개인적으로 화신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신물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워낙 안 나오는 친구라. Let's go! 안 나오면 좋아하는 거죠? 이런데. 아니, 님들은 나와야죠. 나도 나와야 좋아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거야, 님들아. 이왕이면 좋을 때 같이 좋자라는 느낌으로 내가 치킨을 건 거야. 여기서 워낙 안 나오는 확률이 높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왔을 때 여러분들 치킨 먹어서 좋고 나는 신물 얻어서 좋고 나리님이 안 나오니까 좋아한대요. 그건 오해야. 오해일걸? <laughs> 아직도 300개, 400개가량 더 까야 되는데 여기서 뭐 안 나오겠냐? 야, 어떻게 이렇게 너희들 긴장감이 하나도 안 될 수가 있어? 이 긴장 느껴야 되는 건데. 야, 원래 안준마 미션에도 긴장을 해야 되는 게 사실인데 너희들 너무, 야, 근데 파란색도 안 주긴 하네. <laughs> 어? 은하가 너무 대충 깐다고? 사실 나도 긴장이 안 돼. <laughs> 아니, 너 체녀 맞아. 정확한 표현이야, 체녀. 아직 무지개 소환권 남아있어. 긴장감 있게 뽑아주세요. 그래야 긴장하지 같이. 미안해, <laughs> 긴장이 안 돼. 치킨은 물 건너간대. 아니, 아직 남았어. 118개나 남았는걸. 그리고 여기다가 영물, 이거 화신 받아야 될 것 같아요, 님들아. 아닌가? 일단 이걸 뽑아보고 선택해볼게. 왜냐면 지금 신물 하나가 더 있으면 모든 방어력 10 올라가는데. 제발! 뿅! 아, 어? 미르4 할 때보다 더 안 나오는 것 같다고? 달라. 게임이 달라. 확률도 달라. 얘는 진짜 하드해. 내가 볼 때는 하드함이라는 거에 초점을 맞춘 것 같아. 완벽하게. 자, 여기가 중요해. 여기 빨간색 해야 돼. 그렇지. 심수리. 햄찌. 아, 묘묘 나왔다! 묘묘! 해발레, 동순이 왜 이렇게 많이 줘? 와, 이거 신규 뽑기가 더럽게 힘들어요. 드디어 묘묘가 나와 버렸어요. 이게 나 합성은 좀 돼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신규가 엄청 안 나와요. 피곤이다! 피곤이야! 오늘 패키지 나 대박 났어. 아, 오늘 나이스 했어. 미쳤어. 오늘 이 정도면 만족해. 이 하드한 게임이 이 정도면 나 만족해. 와, 많이 채웠다. 그래서 치킨은 물 건너갔어? 다음을 노려보자, 얘들아.